디제이아이 최고 명기라 불리는 매빅 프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후 조종 연습을 하러 나왔습니다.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지만 안정적인 hovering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소에 따라 calibration도 자주 해야 되겠지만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는 필수입니다. 카메라 짐벌을 통해서 삼백육십 도 영상 촬영도 점검해 봅니다. 조종기 calibration도 같이 진행했기 때문에 조종기의 스틱의 정확도를 체크하기 위해 전진과 후진 같이 시험을 해봤습니다. 기체와 조종기 간의 상호 신호 교류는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바람이 매우 심했지만 전방 주행 모드와 후방 주행 모드를 동시에 시험해 봤습니다. 랜딩 할 때에 바람 때문에 prop 소리는 좀 요란했지만 안정적으로 하강이 잘 이루어졌습니다. 이어서 자동 비행 두 가지 모드를 실행했지만 아주 안정적으로 촬영과 함께 잘 진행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펌웨어 업그레이드는 드론 조종의 가장 기본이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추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